자, 고물 공손하게 고물쟁이 착한준호S 고준호 구독. 여기는 일산 동사무소라고 저희 동네 동사무소입니다. 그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폐가전 수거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는 동사무소에서 폐가전 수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씩 동사무소에 와서 폐가전 수거 통해서 들고 갑니다. 자, 밥통 하나, 저 밑에 거 하나는 모르겠고, 저거 제습기 하나 들고 갈게요. 동사무소에서.
내가 가면 너가 엄마 데리러 가면은 가지나? 네가 태워가야 되지. 모르겠다. 나 여기 일산이니까.
가면서 박스 있으면 박스 주고, 병 있으면 병 주고, 그렇게 하는 거야. 요, 내가 이거 오랜만에 이렇게 찍어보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찍어보네. 아이씨. 다시.
다시 카메라 체인지. 그리고 저는 지금 고물상에서 15,000원을 벌고, 지금 아까 그거를 좀 줍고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집으로 올라간다고요. 카메라 다시 체인지. 이렇게 하면 쉬어. 쉬어. 그리고 이제 쉬는 김에 한 말씀 드릴게요. 저는 물건을 가지고 올 때 물어보고 가지고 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탈이 없다. 오, 좋아. 자, 가자, 올라가자.
예, 예. 예. 어디야. 갑시다. 고출. 고출. 박스 있다, 박스. 저기 박스 있다. 박스가 아니다. 박스가 아니다. 씨발. 아니, 골목에서 저렇게 운전을 하지? 아, 나, 씨. 이러니 내 입에서 욕이 안 나오게 생겼냐고요.
아, 그 차는 뭐지? 응? 여기에 옷이 있네? 이사하세요? 이사하시냐고요? 이사 안 한다? 이사 안 한대?
저기요. 이거 같이 좀 버려면 안 될까요, 봉투에? 여기 있었던 거잖아요, 그죠?
그거 거기에 있었던 건데.
아니, 이 봉투. 이 봉투.
이 봉투를.
이 쓰레기 봉투잖아요. 여기 있었던 거잖아요.
예.
저거 같이 버릴 거거든요. 싸서.
예.
네, 버리려고. 그거 가지고 가시는지.
저거를 버리려고?
예. 저거 쓰레기 봉투니까.
저거 쓰레기 봉투니까?
네. 여기 있었던 거잖아요.
아, 그럼 당연하지. 음식물 쓰레기 아니죠?
모르겠어요. 그냥 같이 여기 이쪽에 저기 내놔거든요. 저희 집 쪽에서.
근데 저기서는 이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사하는 건 아니에요.
이사하는 건 맞는데,
이사하는 거 아니에요. 방 보러 온 거.
아, 방 보러 오는 거예요.
예.
아, 어디서요?
모르겠어요. 아직 지금 보고 있어서 명함 하나.
뭐 버리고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 네. 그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엄마! 자, 내려가자. 내려가서 내려가자. 오늘 어떻게 할까? 오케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물쟁이 고물 수거 영상 별거 없어요. 그럼 뭐 또 다른 수거 방식이 있어요. 별거 없어요. 그리고 단지 고물쟁이 고주는 멀리 못 간다. 멀리 못 간다.
그래도 고물은 해야 된다. 왜? 나의 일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살짝 꼭 눌러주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